세월이 부르는정. 고금석. 샘 깊은 그곳에서 졸음에 개울가 개나리꽃 피고 아카시아 향기 날리면 흙담 너머로 검게 그을린 해자 부르던 그때의 세월이 있었습니다. 소쩍새 멀리 울어 소먹이 풀을 먹이기도 했고 고향 낮은 산골에서 연기가 날 때 뿌연 노을에 아궁이 집히며 흩어진 별을 세던 그곳으로 세월은 정을 품어줍니다. 아직은 젊다 하는데 별이 뜨면 이 시간도 지날 텐데 사랑이 넘치던 그때를 그리워해도 지워져 가는 서글픈 지금인가요? 짊어진 삶의 무게 앞에 풍파의 서러움이 앞서다 하여도 이제 돌아와 설핏한 노을에 별 하나 또렷하게 내리고 허튼 마음 없이 정을 주고받은 정이라면 또 다른 그때에 부둥켜 살았습니다. 한강을 건너는 기차가 덩컹거리면 문득 당신이 생각납니다. 그때를 기억하며 노을이 별 부르고 세월에 모아둔 정이라면 이제 하나밖에 없는 당신이 있습니다. 다시 돌아갈 수 없는 미련을 접지 못하여도 모든 것 다하여 세월의 반백년에 아침 이슬처럼 반짝이는 그 세월의 자취는 꽃보다 더 아름다운 당신입니다.
하나밖에 없는 영혼이 노을에 빛나고 세월 속에 흐르는 정은 당신의 사랑입니다.